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줄 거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일라이를 응원한 댓글 라이스 초이스는 바로바로바로 이 친구입니다. 우와, 브롤 지식인이다! 우리 이한결 친구가 어, 브롤스타즈 캐릭터에 대해서 엄청나게 설명을 길게 써줬는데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너무 길다라고 적어줬지만 다 읽었습니다. 아주 아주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를 위해서 댓글 남겨준 모든 친구들도 항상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오늘도 이 라이를 위해서 댓글을 남겨주세요. 라이가 하나하나 전부 다 읽어보고 그중 한 명의 친구를 골라서 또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 요롤롤로이 라이 라이 도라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라라라라. 라이가 다리를 다쳤었잖아요. 그게 너무 아파서 브롤스타즈도 일주일 쉬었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돌아왔죠. 근데 내가 브롤스타즈를 잠깐 쉬는 동안 무슨 일이야? 말도 안 되는 캐릭터가 나왔던데요. 이건 내가 무조건 코스프레 해야겠는데? 멜로디라는 우리 한국인 캐릭터가 브롤스타즈에 나왔다고 해가지고 네, 내가 또 그거를 현질했습니다. <laughs> 이미 일주일 전에 겜브링님부터 시작해서 뭐 홀릿님, 뭐 밍모님, 뭐 많은 유튜버 분들이 뭐 멜로디를 한번 해보셨더라고요. 일단은 뭐 백 점짜리 캐릭터는 아니라고 하는데 제가 일단 사보고 이 네더라이트 손으로 얼마나 좋은 캐릭터고 내가 얼마나 컨트롤 잘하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멜로디, 라이의 레 멜로디 정복기 Let's go. <laughs> 자, 일단 지금 오, 삼만 원이야? 어, 되게 비싸네. <laughs> 일단 체험부터 해볼게요. 왜냐면 이게 또, 또 돈 주고 샀는데 똥이면 안 되잖아요? <laughs> 이게 삼만 원을 지금 태워야 되는데 이게 지금 엄카기도 하고, 일단은 대부분의 유튜버 분들이 강추하는 캐릭터는 아니었던 걸로 알아서 내가 직접 컨트롤 해보고 할만하겠다 싶으면은
Gonna rise to the top, watch my enemies drop. You'll remember this melody forever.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음표가
Ever.
어, 이 궁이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거구나.
Mode on.
이렇게 뱀파이어처럼.
Don't let it get to your head.
뱀파이어 이름이 뭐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대충 알겠어요. 일단 몸빵 캐릭터는 아니지만 이 음표가 약간 방어를 해주네요. 헉, 근데 삼만 원 주고 사면 돈도 주고 코인도 주고 보석도 주는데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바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카! 엄카 쓴 보람이 있어야 할 텐데. 자, 구매했고요. 와, 어, 근데 진짜 이쁘다.
Mic check.
한국어 하는 거 봐.
귀여워. 어, 이거 되게 좋다. 코인도 주고 보석도 주는 거라서 사실
Go, Melodians!
코인 보석 상황이랑 똑같아. 어머 어머. 어우. 자, 여기는 빠르게 빠르게 빨리 구매를 다 해가지고 업데이트하고.
폼 미쳤다.
오!
Go, Melodians!
한국어!
Mic check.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국어 하는데? 대박이다. 자, 바로 잼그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Melodians, are you ready to rock?
근데 영어도 하네. 요, 역시 요즘 케이팝 가수들이 영어도 다 잘하잖아요. 우와! 좋은데?
폼 미쳤다.
오, 폼 미쳤다! 한국어 왜 이렇게 잘함?
뭐야?
우와! 완전 바르고 있죠? 생선뼈 바르듯이?
미쳤어?
오. 아, 오히려 아우.
Are you ready to rock?
이거 오히려 내가 때리는 것보다 이 음표들이 더 센 것 같은데? 좋아서 네이저! 어, 이거 지금 합이 좋네요. 지금 팀 합이 좋아. 어, 이렇게 달려가가지고 까부는 친구도 깜짝 놀라게 해줘야죠. 눈 깜빡했는데 눈앞에 와 있으면 깜짝 놀라죠? 너무 쉬운데? 근데 이건 확실히 컨트롤을 조금 센스 있게 하는 사람들이 잘하겠다. 이 음표로도 때리는 계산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어, 이 조합 되게 좋다. 야구 방망이랑 동글배기 던지는 애랑 <laughs> 애정 없는 캐릭터들은 이름을 아예 몰라.
To the top.
어, 좋은데? 자, 어, 필요 없죠, 스프레이. 쓰지도 않죠. 난 역다봉만 많이 쓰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스프레이 많이 쓰세요? <laughs> 난 이모티콘에서 역다봉 많이 써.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Mic check. 하나, 둘, 셋.
자, 오, 이거는 오! 오, 방금 내 컨트롤 실력 봤어요?
That was pitch perfect.
지금 일단 내 꼬봉들이 지켜주고 있거든요.
말진 뭐야?
어, 여기서 파이퍼가 쏘기도 전에 눈앞으로 가서 공격해버리니까 맥을 못 추네?
폼 미쳤다.
불 오기도 전에
폼 났네.
음표로 한번 날려버리죠? 이거 봐, 다가오면서 음표에 맞는 거야. 그 음표 타격감이 지금 되게 좋거든요? 봐봐. 음표로 때려주니까 바로 잡죠?
Hey! Woo! Woo! I just
일단 지금 제가 팀 합도 좋고 와, 일단은 멜로디가 뭐 얘 이름이 뭐였냐? 스튜였나?
See you when you grow up.
스튜, 뭐 불 이런 애들 맥을 못 추게 하네? 제 컨트롤 실력 어떤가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멜로디 캐릭터 가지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So many songs to sing, so much joy to bring.
근데 말이 많다. <laughs> 다른 캐릭터보다 말이 많아.
가보자고.
자, 볼게요.
Worst concert ever.
아, 일단은 원래 공격하는 기본 공격이 타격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 음표가 그리고 깨지기도 하는구나.
Woo!
아, 음표가 유지되는 시간이 짧아서 없어지는 거구나.
Let's go, Millennials!
어, 어디 갔어? 얍! 아, 좋았어. 얍! 어, 하나도 안 겁나죠? 도망치면 되죠?
I don't dress to impress.
발 되게 빠르죠? 육상선수죠? 왜 안 나와? 우와! 야야야야!
This is the real K-pop.
나이스. 어, 무서워 도망치죠? 자, 요렇게!
눈 정확한.
멜로디 완전 좋은데?
Woo!
오, 찢었다.
찢었다.
멜로디 저는 뭐 이런 캐릭터 때문은 아니고 궁이나 뭐 이런 공격은 다 좋은데 말이 너무 많다. 그것 때문에 살짝 지금 비추. <laughs> 아, 좋았어. 지금 화 났쥬? 한 대도 안 맞았쥬?
Woo! I just love it.
이번엔 지금 약간 팀 운도 좋고 금방금방 이기네요.
K-pop don't stop till I reach the top. Idol mode on.
너무 쉬운데? 자, 멜로디로 삼 연승 갔습니다.
Gonna rise to the top, watch my enemies drop.
자, 이번엔 어, 저 이쁘다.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Idol mode on.
자, 일단 업데이트하고 지금 어, 궁을 사고 싶은데 아, 지금 돈이 구백 원밖에 없거든요. 뭐 이런 거를 다 사서 껴놔야지 최애 캐릭터면은 어떤 맵이냐 누구랑 붙느냐에 따라서 이런 궁 고르는 재미도 있단 말이죠. 가젯이나. 살까 말까 고민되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 삼만 원을 태웠기 때문에 맘 같아서는 이거 사고 싶거든요. 칠만 구천 원짜리. 근데 껐죠? 음. 어머, 이건 엄마한테 걸리면 혼나거든요? <laughs> 자, 이번엔 여기서 일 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hi Chi Yo Yo, stand by.
어, 뭐야 노래 이거? 얘 데뷔곡이야? 어, 멜로디 데뷔곡도 있어. 대박이야.
빗발치기야.
어, 하나도 안 무섭죠? 왜냐면 내가 빠르기 때문이죠? 어, 날려봤자 사정거리 안에 안 들어가면은 그냥 뿅망치나 다름없죠?
Straight to the
<laughs> 멜로디가 괜찮네. 너무 예쁘다. 그리고 캐릭터 솔직히 말하면 지금 브롤스타즈 중에 제일 예쁜 것 같거든요. 근데 야 멜로디야, 너 이어폰 줄 뽑힌 것 같은데 노랫소리가 계속 나오거든? 여러분들 이런 거 공감 있지 않아요?
너 좀 친다.
어, 요런 거 이제 궁으로 피해주는 거죠. 보아 지금 화살 날렸죠. 안 맞았죠. 이어폰 꽂혀있는 줄 알고 노래 듣고 있었는데 안 꽂혀 있었잖아. <laughs> 난 그런 경험 많거든요. 오, 제가 안젤로였나? 쟤도 궁 좋거든. 안젤란가 안젤론가? 어, 좋아요. 좋았어! 역시 안젤로가 끝까지 살아남았네. 뭐야? 덤벼! 덤벼! 음, 무섭지? 신캐라서 무섭쥬? 아야.
너 티야?
야, 안젤, 안젤라 너 T야? 기다려봐. 나 지금 막 처음으로 하는 캐릭터니까 좀 봐줘라. 어, 아!
Even a fallen star still shines.
아프다. 얘는 궁이 아프다. 어, 그래도 이 위 하면은 연승으로 쳐주쥬?
Big shout out to all my melody minions.
나이스! 어, 천 원 모았다. 자, 돈을 더 모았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해서 제가 천이백 원까지 모았거든요. 그래서 가젯도 스타파워도 하나씩 꼈어요. 마음에 드는 걸로. 이 보호막하고 속도는 무조건 필수로 넣고 있고 음표 지속 시간을 제가 늘려봤습니다. 어, 왜냐면 지금 다른 거 사기에는 돈이 모자라요. <laughs> 좋았어. 지금 이 보호막 부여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 사봤는데 어, 이제는 레벨업 최대 레벨로 키운 상태에서 한번 잼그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솔직히 지금 라이 어, 멜로디 컨트롤 잘하고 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못하고 있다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자, 좋았죠? 이게 콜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뭐랄까요, 열두 수를 내다보는 이 공격 또 제 전문이다 이겁니다. 예. 내 적이 그 다음 어디로 갈지 다 보이죠? 다 피하죠? 이런 거. 콜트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그래서 한 대도 안 맞죠? 아야 아야. 어, 방금 좀 삑사리 났고요. 어, 이번에도 팀을 좀 잘 만난 것 같아. <laughs> 이 멜로디가 근데 이 몸빵이라고 하죠. 탱커 하기에는 조금 약해서 원딜이라서 어쩔 수 없지만 어 나는 이 궁 너무 마음에 들어. 솔직히 말해서 그 뱀파이어 있잖아요. 이렇게 싹싹 해가지고 뱀 뭐냐 박쥐 날리는 애. 와, 좋았어. 나이스! 다 잡주. 내가 다 잡아버려야지. 걔 궁이 진짜 좋은데 그 친구도 사실 조금 탱커 하기에는 약하잖아요, 체력이. 근데 얘는 체력도 어느 정도 있고 일단 음표가 진짜 강력한 것 같아. 나중에 너프 될 수도 있겠다. 이 음표 무서워서 뭐 다가오겠어? 근거리 캐릭터들은 와가지고 쏴야 되잖아요. 때려야 되잖아요. 아, 아파. <laughs> 콜트 안 맞는다고 했는데 맞아가지고 바로 죽었쥬? 자, 일단은 보석은 일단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쏘는 거 봐! 알아! 알아! 아다! 아다! 이렇게 궁으로. 야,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마치 십 년을 한 사람 같네요. 멜로디. 십 년 한 사람처럼. 이거 봐. 게임 하이라이트. 이 게임이 보기에도 잘한 거지. 이 장면을 또 보면서. 자, 어때요, 여러분? 나쁘지 않죠? 멜로디 주위를 도는 음표가 보호막, 음표 지속시간 늘리고, 이게 되게 좋네. 여러분도 이렇게 설정하세요. 이거 전부 다 살 돈이 없다면 <laughs> 가성비 있게 투자해야 돼. 좋았어. 그리고 얘가 속도도 나름 빨라. 이렇게 해서 자, 솔로 showdown 가서 일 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 최대 레벨 못 찍었을 때는 가젯도 없고 스타파워도 없으니까 있는 친구들한테 조금 생선 가시처럼 발릴 위험이 있지만 어, 여기 지금 멜로디 캐릭터는 없네요. 자, 아 이게 이걸로만 하면 조금 음표로, 오! 뭐야, 음표로 때리니까 확실히 더 세네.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우와, 대박인데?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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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지 마세요. 원숭이님 오지 마세요. 저 일단 보석 상자 좀 먹읍시다 라고 했지만 나는 바로 공격해야지. 기강을 좀 잡아야겠어. 감히 나를 건드려? 일로와 일로와 와 와 와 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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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내 음표 음표 맞아라. 어, 뭐야 얘. 얘 궁 하늘 나는 거다. 안돼! 아, 아.
방심했네요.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다시 다시 다시. 여러분 그 와중에 이거 너무 귀엽죠? 저 핸드폰 바꿨거든요, 갤럭시로. 자, 멜로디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이거 최대 레벨이 칠 위는 조금 약간 굴욕인데? 일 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다들 주무시나? 안 드, 찬 플레이어가 없냐? 에이아이라도 껴서 빨리 시작하란 말이야! 이번엔 최후의 일 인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자! 자, 이게 컨트롤하는 게, 이 공격하는 거는 콜트랑 거의 비슷해가지고 진짜 어려움이 없어. 근데 이 음표를 조금 활용하는 거는 센스 있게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놀랐죠? 저 로봇은 지금 멜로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쁜 여자애가 다가오니까 깜짝 놀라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바로 당하고 발렸죠? 아, 음표 지속 시간이 기니까 너무 좋네. 이십오 퍼센트 지속돼가지고, 그죠? 파이퍼도 하나도 안 무섭죠? 어디로 날릴지 다 알죠? 가까이 가면은 깜짝 놀라가지고 바로 당하죠? 파이, 뭐냐. 멜로디 누가 안 좋다 그랬어. 너무 좋은데? 완전 가성비 캐릭터야. 삼만 원 태울만한데? 잠깐 여기서 쉴게요. 숨 좀 골라야지. 이게 솔로 showdown 같은 경우에는 항상 느끼는 거지만 너무 나대면 <laughs> 운명을 빨리 달리한다. 자기들끼리 싸우게 두어라. 아, 여기 물은 통과 못하네. 자, 이 친구. 이거 돈 쏘는 건 안 되죠. 돈 가지고 장난하면 안 되죠. 근데 얘는 동전을 쏘잖아요. 그 혼을 내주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지 마! 아, 잘 피하네. 이런 고수들 만나면은 한 대 맞추는 것도 힘들어, 그죠? 그래, 레온하고, 어, 레온만 있는 게 아니었네? 이 대, 이제 일 대 이네요. 안 돼, 안 돼! 안 돼! 너네들이 합심하지 마! 레온, 나랑 팀 먹자! 안 돼, 안 돼! 때리지 마! 제발, 제발! 나가기. 어, 삼 위까지도 나쁘지 않네요. 트로피 주네요. 삼 위까지 트로피 주던가? 사 위까지 주던가? 아, 참. 죄송한데 저 일 등 할 때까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열받거든요. 지금 충분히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아, 방금 레온이 저랑 팀 안 먹어줘가지고. <laughs> 내가 못해놓고 자꾸 레온 핑계대. 우와! 저거 똥! 뭐야, 스파이크. 똥 스파이크 너무 귀여운데? 아, 현질 오늘 많이 해가지고. 저거 스킨 살 돈 없는데. 자, 일단 보석부터 먹어줄게요. 네. 지금 어 먼저 공격하면 선빵 날리면 저도 참지 않죠? 아야 아야. 나 이거 신캐거든?
나 지금 최대 레벨 찍었거든. 신캐인데? 혼나, 혼날 줄 알아. 혼날 준비해. 기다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안 되겠다. 공격! 공격! 아까 레온이 나 어, 이거 레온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여러분 이 궁 뭐예요? 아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 방금 궁 뭐야? 왜 화면이 보라색이 되지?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어. 신캐인가 저것도? 아, 일주일 브롤스타즈 쉬었다고 신캐가 많이 나왔네. <laughs> 아, 팔 비트는 사정거리가 좀 길어가지고 상대하기 조금 까다로워요. 제가 느리긴 해도 체력도 좀 있고 좀 세. 몸빵도 되는 캐릭터라. 아, 한번 궁으로 한번 깜짝 놀래켜주고 싶은데 여기 벽이 많아가지고. 오, 오 좋았어. 아, 아까 그 친구네? 처음에 저랑 일 대일로 붙을 뻔했는데 지금까지도 아직 붙지 못했어요. 마지막에 일 대일로 붙게 될 것 같은데 그러려면 저 친구부터 해결을 해줘야겠죠. 할아버지, 눈사람 할아버지 일로 오세요. 나름 노인 공경해야 되니까. 아, 이것도 아까 전하고 똑같은데? 아자! 보셨죠? 안돼 안돼, 여기서 일 위 해야 돼, 일 위 해야 돼. 일 위, 일 위. 노인 공경! 저, 이, 이 뭐냐, 미래를, 아, 안돼 안돼. 아, 어, 역다봉! 난 이렇게 역다봉 날리면 열받더라. <laughs> 아, 나 좀 화나. <laughs> 아니, 여러분, 나 진짜 궁금해. 역다봉 왜 날리는 거예요? 나는, 나는 한 번도 날린 적 없거든. 근데 요즘에 나 이렇게 죽으면은 친구들이 역다봉 날리길래 나도 요즘에 날리게 됐어. 이거 너무 역다봉 열받아. 자, 오늘은 요 예쁜 우리 멜로디 캐릭터를 사서 제가 한번 최대 레벨 찍고 컨트롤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솔직히 말해서 라이한테 멜로디 캐릭터 너무 잘 어울린다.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세요. 안 어울린다. 그 이유와 함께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laughs> 뭐가 됐건 간에 고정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